안녕하십니까. 보그헤어 신도림역점 원장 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많이들 하고 다니는 가르마 스타일의 셀프 스타일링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제 머리 현재 컨디션은 모발이 굉장히 많이 가늘고 힘이 없고 전체적으로 머리 길이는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가량의 머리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보편적으로 옆머리가 좀 많이 뜨고 위에 머리가 많이 가라앉는 머릿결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남성분들이 저희 나라의 대부분의 남성분들의 고민이 옆머리가 뜨고 위에 머리가 죽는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요. 제가 그거에 대한 안 좋은 조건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기본적인 가르마 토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며, 그리고 자기가 잘 어울리는 가르마를 찾는 방법, 그리고 머리 처음에 말리는 방법, 그리고 드라이하는 방법, 그 다음에 스타일링 할 때 제품을 어떤 걸 선택을 해서 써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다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 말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머리를 감고 나오게 되면 머리를 다 앞쪽으로 다 내리시고, 그리고 옆, 오른쪽, 왼쪽 다 앞쪽으로 다 열을 말려서 앞쪽으로 밀어서 말리는 거예요. 드라이기 어느 정도 말리고 나시면 내가 원하는 가르마를 탈 때는 처음에 가르마를 딱 들었을 때 어느 정도 가르마 위치가 보이게 되세요. 그때부터 내가 원하는 가르마대로 조금 더 정확하게, 근데 손으로 하기 힘드시다면 이런 꼬리빗을 이용해 주시면 좋거든요. 빗을 살짝 빗질을 하셔서 가르마가 이렇게 퍼지시는 방향, 모양, 현재 이 상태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또 이 빗이나 아니면 이런 롤브러쉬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가르마 부분에 빗질을 한 이 센티미터가량 하신 다음에 다시 가르마 있는 부분까지 들어가서 약한 바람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세 번의 열을 주시고 삼 초 정도의 시간을 기다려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 가르마도 똑같이 이에서 삼 초가량 빗질 하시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하나, 둘, 셋 하고 삼 초가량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의 가르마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내 가르마 있는 부분과 나머지 면에 사십오 도 각도로 빗질을 해서 다시 열을 그리고 가르마를 하실 때 앞머리가 많이 처지는 분들이 항상 많으신데, 이 앞머리 부분 같은 경우는 손가락에 이 세 가지, 세 가락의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두 가지의 손가락은 안쪽에다 잡고 나머지 한 손가락은 밖에다 잡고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열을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삼 초가량 시간을 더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뿌리 쪽이 약간 사는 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좀 더 약하다 보면 하나, 둘, 또 삼 초 정도 시간을 기다려주시고 그대로 뿌리가 어느 정도 보이시나요? 약간 완성이 되는데, 제가 가장 많이 선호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폴미첼이라는 스프레이인데, 이거 같은 경우 모발이 가늘고 힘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왁스 같은 거를 스타일링 제품으로 선정을 하실 때는 보통 모발이 가늘고 힘이 없으신 분들은 두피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많거나 아니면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왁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오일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열로 인해서 취약한 것을 가지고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녹아서 흘러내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머리들이 위에 부분들이 처음에는 많이 살았다가 점점 가라앉고 옆머리도 붙었다가 점점 뜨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폴미첼 스프레이는 수용성을 기본으로 한 제품이라서 스프레이를 뿌리고 열이 나거나 더운 날씨 그리고 건조한 공기 이런 거에 있을 때 좀 더 단단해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대신 단점은 물을 묻거나 비를 맞거나 또는 땀이 너무 많이 났을 때는 조금 스타일링 제품들이 많이 흘러내리는 경우도 좀 있어서 기본적으로 제품을 선호하실 때, 그 선택을 하실 때 자기 가지고 있는 두피 상태, 모발 상태 전체적으로 고려하셔서 선택을 하시는 걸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거 가스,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스 스프레이는 기본적으로 스타일링을 할 때 한번 스타일링이 굳어지게 되면 변형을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폴미첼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도 변형을 조금 더 할 수 있고 중간중간 스프레이를 한 번 더 뿌려서 형태를 좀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제품을 뿌리실 때는 가까운 데서 뿌리시는 게 아니라 기본 삼 센티미터 정도 전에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뿌린 다음에 기본 토대 작업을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항상 중요한 건 뭉치지 않고 전체적으로 분사가 멀리서 전체적으로 다 되셔야 된다는 이것만 좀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전체 오른쪽 면에 스프레이를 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아까 제가 뿌리를 좀 살려놨던 부분들이 조금 더 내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부분들에 스프레이를 하나, 둘 뿌리시고, 이 토대를 아까 드라이 했던 것처럼 손 모양을 만들어서 살짝씩 들어주시면 지금 현재 뿌리 상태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